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너무나 신성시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특별한 사람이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르게 알 것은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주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라는 대답이 일반적이지만 그럼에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어느 부분에서 자기에게 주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구절을 찾았다고 합시다. 과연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자기 욕망을 투영된 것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가 있는가? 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한 중에 마음에 어떤 감동이 일어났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으로 주신 것인지 아니면 자기의 마음이 너무나 간절히 원한 나머지 스스로 지어낸 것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사람은 나름대로 확신을 가지고 어떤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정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 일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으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는 것이라고 다시 확신합니다. 그러면 이제 혼란과 불안만 남습니다. 다시 또 하나님의 대답이 필요한 경우가 되었을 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무언가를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아직도 모르기 때문이다. 들판에서 길을 잃은 양처럼 성경을 읽거나 기도를 하면서도 마음이 결코 편안하지 못한 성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확실한 방법 따위는 세상에 없습니다. 마치 자기가 하나님과 직통하고 있는 것처럼 신령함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거의 무당과 비슷한 존재들이라고 보면 거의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그들 역시 자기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다고 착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완전히 닮은 사람은 지금 세상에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지식의 소통을 방법을 가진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성경이 이미 말하고 있는 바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크고 작은 죄의 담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았는데 그것은 기도 조금 하고 성경 얼마 안다고 하여 해결이 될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항상 미완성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새롭고 산길을 여셨습니다. 그러나 엄격하게 말한다면 그리스도는 그 길에 들어선 사람들이지 그 길을 완주한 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지금은 청동 거울에 자기 얼굴을 비추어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 보지만 그날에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는 것처럼 명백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모두 다 성령으로 충만받고 은혜